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묘한 가죽카빙 연구소의 묘한입니다. 어, 오늘은 가죽 카빙에 사용하는 stamping tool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책상에 보이는 것이 stamping tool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모아 본 건데요. 이것 외에도 좀 더 많은 stamping tool이 있어요. 어, 가죽 카빙을 공부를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stamping tool 때문에 어떤 것을 준비를 해야 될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stamping tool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필요하신 것들만 그냥 몇 가지만 먼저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어, 일단 stamping tool을 전체적으로 제가 어, 어떠어떠한 종류가 있는지부터 설명하는 것보다 중요한 tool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tool들이 있는지 그렇게 차례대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swivel knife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tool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stamping tool은 요겁니다. 이름은 beveler라고 하고요. Beveler란 어, 영문으로 하면은 B E V E L, 어, 경사면을 뜻하는데요. 어, 가죽에 경사면을 줘서 높낮이를 표현해주는 tool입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조금 자세히 보시고요. 요렇게 한쪽에 경사면이 있어서 높은 곳과 낮은 곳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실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죽을 준비를 해주시고 가죽 위에다가 역시나 물을 발라주세요. 어, 저희가 요만큼만 작업을 할 건데 물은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가죽의 수축률 때문이에요. 제가 여기만 쓴다고 거기만 물을 발라주시게 되면은 나중에 가죽이 그 수축하는 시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느 부분이 좀 쭈글쭈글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 swivel knife로 제가 예전에 지난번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던 대로 칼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쭉. 자, 기본적으로 요렇게 칼선을 그려봤는데요. 요 칼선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beveler로 tooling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선이 그려졌습니다. 그러면은 beveler를 사용해 가지고 저희가 이 선에 사선을 만들어 줘서 높낮이가 있어 보이게끔 표현해 줄 겁니다. 일단 요 beveler 같은 경우에는 약간 높은 쪽, 이렇게 사선으로 높은 쪽이 날, 엣지가 되는 거고요. 엣지는 반드시 작업자 방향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엣지를 작업자 방향에 두고 선을 보면서 선에 대고 tooling을 합니다. 제가 각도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러면은 tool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에 맞춰 가지고 선을 보면서 망치로 고르게 때려서 매끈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매끈하게 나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열심히 많이 많이 연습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매끈하게 표현이 됩니다. 약간 거칠면은 이렇게 가볍게 다듬어 주실 수도 있고요. 일단 한 줄부터 끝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익숙하기 때문에 망치질 속도가 빠른데요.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 밀리미터씩 움직여가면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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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반복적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베벨러 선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베벨러 선도 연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선을 하나를 그려보고요. 제가 일부러 양쪽에 힘빼기를 사용해 가지고 선을 그려봤습니다. 베벨러도 이제 힘빼기로 연출을 해 가지고 선을 조금 더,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간부터 시작해 볼게요. 차츰차츰 가면서 제가 설명하기 좋게 속도를 빨리 했는데 공부하시는 분들은 속도는 따라하지 말아주세요. 자, 이 선, 이제 베벨러로 표현된 선이 끝에가 모아지는 게 보이시나요? 자, 반대로 가볼게요. 차츰 가면서 대를 기울여 주세요. 그러면은 베벨러의 끝에 엣지가 더 날카로워지면서 뾰족해지고요. 망치질 힘을 조절을 해서 이렇게 끝에를 모아주게끔 연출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베벨러를 사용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어, 높낮이를 표현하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도가 왔다 갔다 어지럽죠? 네, 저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각도 변화를 주는데, 아, 저도 헷갈리네요. 일단 가죽에다가 제가 도안을, 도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도형은 어렵지 않게 원형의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겹쳐져 있는 듯해 보이는 또 원형의 도, 도형을 그려볼게요. 지금 원을 그려진 도안을 맞춰서 원을 표현해 주세요. 칼선으로. 지금 자대고 그렸으면 조금 더 예쁜 원이 됐을 것 같은데요. 일단 높낮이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대충 그려봤습니다. 자, 요렇게 칼선을 그립니다. 칼선으로 꼭 적어갔네요. 그 카드사 비씨였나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겹쳐져 있는 원을 그려봤어요. 지금 보시면은 요쪽에 있는 원이 이쪽 원보다 아래로 겹쳐져 있는 것처럼 제가 그려봤는데요. 요것을 beveler로 높낮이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래쪽에 있는 원부터 beveling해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와 같이 망치와 beveler를 사용해 가지고 엣지는 작업자 방향, 이번에는 힘 빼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설명을 좀 하기 위해서 속도를 빨리 하는데 요 속도는 따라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beveler를 칠 때 요 라인이 매끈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 매끈하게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툴을 구십 도로 잘 잡고 있는 거랑 습도예요. 저희가 정규반 수업을 할 때는 습도를 대략 세 단계 정도로 구분을 합니다. 물론 공기 중에 습, 습도라든지 가죽의 컨디션 요런 거에도 약간 차이는 있지만요. 뭐 수업할 때는 한 세 단계 정도로 구분하면은 대-, 다들 이해하기 좋으시더라고요. 자, 지금 제가 밑에 원을 끝냈고 위에 원을 만지고 있는데요. 자, 요렇게 높낮이를 표현할 때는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그러니까 엣지의 반대 방향이죠. 사선으로 눌리는 방향으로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요렇게 제가 tooling을 하고 있습니다. Beveler가 왜 중요하냐면은 도안의 입체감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이 툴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많은 훈련을 해줘야 돼요. 자, 완성됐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입체감이 구분이 되시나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쓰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A란 원이 있고 B란 원이 있을 때 에이원은 비원의 아래쪽에 있는 거, 자, 요렇게 해서 beveling 되는 방향으로, beveling 방향으로 요렇게 높낮이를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요 앞에 있는 거는 제가 지난번 영상 때 소개해 주셨던 저희 Myohan의 오리지널 도안이죠. 어, 일단 접하기 좋으시라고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었는데, 파일을 올려놨었는데 많이들 다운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욕심으로는 많은 분들이 다운을 받고 또 요거를 칼선 연습까지 맞춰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 꽃을 제가 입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bevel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eveler를 하려면은 어디가 사물이고 어디가 배경인지를 구분을 해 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꽃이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사물이고 바깥쪽은 배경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beveler의 방향은 바깥쪽으로 눌려 있어야지 이 꽃이 입체감 있게 튀어나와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은 밑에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요 잎사귀부터, 양쪽에 있는 잎사귀부터 표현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꽃을 표현하고 있는 그 tooling 순서는 저희 정규반에서 알려드리는 순서랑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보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순서를 약간 좀 복합적으로 바꾼 거니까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또 작가마다 이렇게 표현하고자 하는 그 툴 순서가 달라요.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맞게 한다 뭐 그런 거는 없고요. 그냥 작가의 개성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잎사귀 위쪽 표현해 봤고요. 잎사귀 밑에 쪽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잎사귀가 그 바탕에서 이제 살아 보이나요? 어, 여기 끝날 때는 엣지를 살짝 기울여 주면서 힘 빼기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어때요? 굉장히 자연스럽죠? 자, 그 다음에 반대쪽, 여기는 힘 빼기로 시작했다가 요렇게 잎사귀를 표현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잎사귀 보면은 잎사귀 중간에 여기 잎맥이 있죠? 요것도 양감으로 표현해 준다 그러면은 육안으로 봤을 때 요쪽에 있는 게 더 가까이 위치해 있을 거예요. 그 사물을 보는 사람 그 기준으로 봤을 때요. 그래서 요 바깥쪽에 있는 요 라인 바깥쪽에 있는 것을 뒤로 해석을 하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이쪽도 동일하게 양쪽 힘 빼기 beveling을 해주시면은 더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어때요? 입체감이 좀 살아 보이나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예, 요거는 제가 이제 그 영상 속도를 조금 빨리 해가지고 제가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꽃 도안을 모두 beveling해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어, beveling을 할 때는 높낮이를 잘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높낮이란 위에 열두 시 방향, 밑에 여섯 시 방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가죽을 쭉 잘라서 단면으로 봤을 때 도안의 위와 아래 높낮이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 꽃 도안에서 제일 높은 곳은 아마, 아마가 아니죠. 자, 요 잎사귀 밑에 있는 꽃잎일 겁니다. 그 다음에 높은 곳은 여기 꽃심이고요. 그 다음에 양쪽 잎사귀가 높고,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줄기, 그 다음에 나머지 풀잎들이 되겠죠. 요렇게 높낮이를 잘 해석을 해서 표현을 해줘야지 입체감이 살아 보입니다. 어, 가죽 카빙을 이제 독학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 이 높낮이의 해석이에요. 일단 도안 선을 가지고 이 높낮이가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를 잘 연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표현하시면은 다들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떠셨습니까? 베벨러 많이 어렵지는 않죠? 근데 접근하면 접근할수록 어려운 것이 beveler예요. 집중력도 많이 필요하고요. 어, tooling을 할 때 시간이 제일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집중력이 조금만 떨어진다 그러면은 우리가 필요한 방향에 beveling을 해줘야 되는데 거꾸로 베, 그, 거꾸로 beveling을 해가지고 그 뭐라 그래야 되죠? 도안에 그 라인 자체가 모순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안이 예쁘지가 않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evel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툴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